What's up? 커브로 제 이름은 코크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할 것은 코크가 드디어 미쳤습니다. 예, 코크가 이제 드디어 이제 트롤 픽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순수 재미만을 위한, 전혀 여러분들에게 잘하는 거 좋은 걸 알려주는 게 아닌 순수 재미를 위한 짓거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것은 바로 <laughs> 6 라바돈 초가스 한번 해볼게요. 예, 초극극극딜, 초극딜. 전혀 막 효율성 제로, 오로지 딜밖에 안 가요. 그동안 코크가 갔던 초극딜은 그래도 적어도 효율이 있었어. 왜냐면 막 벨트도 가고 막 마나도 채워주고 막 쿨감도 되고 했는데 이거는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어. 이거는 그냥 극 AP. 아, 뭐야! 나를 위해 희생할 사람 기다려줍니다. 5분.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 친구 희생정신이 좋아요. 다른 분 바로 <laughs> 초대하도록 할게요. <laughs> 아, 장난이고요. 예. <laughs> 일단 한번 해보세요. 몇 분인지 보게. 5분이면 기다리고 막. 뭐야, 왜? 어? 뭐야? 왜 바로 돼? 왜 바로 돼? 아, 그 닷지 많이 안 했으면, 와, 닷지 많이 안 하면 그거야? 네, 비비시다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을 포기시키지 않은 거예요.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을 포기시키지 않는다, 이거예요. 알았죠 여러분들? 상대방을 포기시키면 안 돼요. 우리도 포기하면 안 되지만 상대방도 포기시키면 안 돼요. 땄어, 빨리 빨리. 아, 왜 이렇게 안 따요? 뭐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Help me! 뭐야, 이게 뭐야? 아, 씨. 아, 이거 너무하네, 씨. 야, 어차피 뒤질 거 그냥 한 명은 따야지, 씨. 아, 씨. 아, 아. 진짜. 새끼야, 뒤져라? 뒤져. 와, 야, 씨. 아, 욕 나왔네. 와, 진짜 순간 욕 나왔다. 야, 욕하면 안 되는데. 아, 순간 욕 나왔네. 칼서렌 친 다음에 한 번만 더 하자. 미안해요. 어때, 어때, 어때? 어때? 괜찮아? 괜찮아? <laughs> 하지만 이것은 무리를 해도 되는 거죠. 아, 이거 막 무리하면 안 돼. 아, 인생은 무리를 해서는 안 돼. <laughs> 여러분들 알았죠? 아, 안 돼. 이것이 나의 한계인가. 두 번의 실패 후 이제 마지막 도전입니다. 여기서 안 하면 이 컨텐츠는 올라가지 않아요. 아, 미드 소라카 이제 카운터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뛰었고. 오호호호, 좋아. 됐어, 빼. 완벽했어. 오, 아무무 저 스킨 뭐야? 와, 스킨 쩐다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저 URF야? 네? 내가 그렇게 살이 쪄 보이나 지금? 근데 아프다 소라카. 와, 소라카 개 아픈데. 와, 소라카 쉣. 오, 나이스. 오, 야, 아무무! 아무무 좋았어 방금. 무무? 아무무? 무무무 아무무? 아무무 좋았어. 아, 느낌 좋았어. 나이스다. 어허! 좋았어. 아무무 좋았어. 나 집중하고 있다니까. 나 집중 상태라고. 내가 집중 상태라고 말했잖아. 아무무도 좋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바로 내가 어떤 플레이를 했다. 소라카 뒷라인에 있는 소라카를 노리고 소라카를 먼저 땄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해요. 좋아요. 열변을 토했어요. 아, 박어 박어. 그래, 자, 좋았어. 그래, 괜찮아, 할 수 있어. 야, 이거 소라카마저 간다면 너에게 엄청난 칭찬을 줄 의향이 있는데, 가자! 아유, 야, 이거 맞췄어! 뭐야, 어떻게 맞췄어? 깜짝이야. 야, 미안하다. 야, 내가 미처 반응을 못했다. 야, 맞췄지. <laughs> 야, 미안하다. 아, 내가 너에 대한 믿음이 이렇게 없는지 몰랐어. 와, 내가 진짜 너에 대한 믿음이 없네. 와, 씨. <laughs> 오케이, 뛰었다. 맞췄다. 죽였다. 와! <laughs> 오, 쉣! 오, 쉣! 뭔가 상황이 매끄러운데? <laughs> 그치? 상황이 매끄러우면 다 나갔지 않지. 되게 험난한 이 고난, 엄청난 고난이 있어야지만, 나갔지. 나도 좀 고난 없는 게임 하자고. 아니야, 근데 우리 팀에서 kill, 9kill 중에 5kill이 내 킬이야. 나 없었으면 졌어. 살아라. 오, 살았어. 진짜 살았어. 오케이, 나왔어.
안녕. 안녕. 죽어. <laughs> 뛰었다. 맞춰. 아, 야, 뭐야. 소라카 서포트로 전향한 거야. 널 빼야지. 널, 아, 야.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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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애쉬야! 애쉬야! 너 1억이야, 애쉬야! 애쉬야, 너 그럭이야, 진짜! 너 1억이야! 그렇지, 애쉬야. 나 깜짝 놀랐잖아. 아우, yes. 애쉬야, 가자! 아! Yes. 와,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초크. 와. 코크님 너무 재밌어요. 남자 좋아해요? 아니, 여자 너무 좋아해요. 예. I love girl. Nice. 먹어주시고요. 먹어주시고요. 좋아요. 야, 얘 노려, 얘. 얘 노려, 얘. 얘. 오케이, 오케이. 오, 애쉬 좋아. 오, 애쉬 뭐야? 거기서 궁을 맞췄니, 애쉬야. 야, 순간 희생이었어, 너. 아무무 순간 희생. 오케이! 좋아! 와, 그랩 좋아. 그랩 괜찮아. 끌면 인정, 인정. 개 말고, 개 말고, 임마. 개 말고, 씨. 왜 개를 끌어, 씨. 야, 개를 왜 끄니, 지금? 아, 궁 쓰지 말고. 싸워도 돼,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이거 땄어. 그렇지. 오케이! <laughs> 더블 킬! 2라바돈 성공. 여기다가 이거 팔고. 오케이, 3라바돈 가보자고. AP 430이야. 야, 그만 빼, 그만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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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쉣. 오케이. <laughs> 야, 딜 뭐야? 이 와중에 제일 따버린 거야? 뭐해, 불치야, 뭐해? 우리 불치 뭐 할까? 우리 불치가 정신을 놔버렸나? 이거 봐. 저 궁이었으면 땄잖아, 저 궁. 이래서 그래, 이래서. 응, 진짜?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데미지, 씨. 아우, 씨. 좋아. 어둠의 수확이라도 내놔, 씨. 내가 불치를 욕하는 건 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불치를 욕하는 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300초 동안 우리 시청자 그 누구도 욕할 수 없어.
나만 빼고 내 시청자는 내가 욕한다. 와, 3라바돈 성공. 이제 4라바돈까지만 성공하면 그래도 어느정도 얼추 모션은 맞아요. 좋아요. 4라바돈까지만 이거 한번 해봅시다. 봅시다. 어허! 3라바돈 성공! 6라바돈 한번 가봅시다. 6라바돈 한번 가봅시다. AP 518. 좋아. 야, Q 방금 데미지 1000이었어? 와, Q 데미지 1000이네. 와, 미쳤다. 야, 끌 수 있으면 끌어. 불치야, 끌 수 있으면 끌어. 야, 야. 아, 궁 없는데. 아우, 씨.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잘해? 얘들아, 왜 이렇게 잘해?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잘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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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해? 우리 친구들 왜 이렇게 잘해요? 우리 친구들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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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laughs> 야, 진 뭐야? 좋아요. <laughs> 이거지? 아, 좋아. 평타. 평타. 오케이. 아, 뭐야? 방금 뭐였어? 쉣. 아, 이제 뭐 하나 팔아야 돼. 얼마? 2,300원? 차라리 2,300원 모으고 가자. 야, 얘도 끌어. 돼. 끌어. 얘 끌어. 끌어, 돼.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살려, 살려줘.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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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빼, 야, 빼. 가지마, 가지마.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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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따면 돼. 그렇지! 역사적인 순간 4 라바돈입니다. <laughs> 좋아요. 4 라바돈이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끝나잖아, 게임. 안 돼, 친구들. 왜 그런 짓을 한 것이야? 야, 얘 한번 딸래? 순삭인데, 얘? 야, 얘 순삭이야, 떠. 얘 순삭이야. 순삭이야. 걱정하지 마. 너도 순삭이야. 형이야. 형 4 라바돈이야. 알지, 알지? 야, 이거 지켜, 이거 지켜, 이거 지켜, 이거 지켜, 이거 지켜. 바로 먹어주시고요. 이곳에는 코크가 있다라는 거 알려주세요. 뒷라인 노리세요. 이렇게 바로 뒷라인을 노려주시면 되는데, 말파이트는 궁을 못 맞췄고 나도 아무것도 못했고. 좋아요. 점화 써주시고, 여기서 Q 써주시고 따주시고 E 써주시고 바로 죽여주시고. 좋아요. 완벽하죠? 좋아요. 살려! 안돼! 서렌이라니!
안 돼! 아! 4라바돈밖에 못 갔다니. 안 돼. 안 돼! 서렌이라니. 아, 아깝다. 19기 4대 15씩 너무 심했네.